주말을 맞아 아이들과 함께하는 해양 해변 정화 활동이 있는 날인데요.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환경을 스스로 돌보며 성숙한 시민으로 성장하는 뜻깊은 시간이기도 합니다.
보통 이제 일주일에 뭐 한 두 번 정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평일에는 이제 수중정화 위주로 좀 하고 있고요. 오늘은 주말이어서 가족들과 이렇게 함께 나와서 하는 가족 봉사를 계획해서 오늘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어른들
아름답게만 보이는 추암해수욕장 일대. 바닷속과 해변에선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아이들은 해변으로 출동합니다. 다이빙이 가능한 소방관들은 바닷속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는데요. 사람을 구하는 일만큼 바다를 구하는 일 역시 쉽지 않습니다.
조금 뒤쪽, 촛대바위 쪽으로 돌아서 할게요.
몸무게와 맞먹는 장비를 이고 얼음장처럼 차가운 바다로 뛰어드는 소방관들. 목숨을 건 위험한 작업이지만 바닷속 현실을 마주하고부터는 외면할 수 없게 됐답니다. 몰아치는 파도에 몸을 가누기도 힘든 바닷속. 바다 쓰레기는 망에 담아 무트로 가져가고 바위 틈에 붙어있는 성게는 해조류를 다 먹어치우기 전에 잘게 부숴 바다로 돌려줍니다. 한편 해변에서도 정화 활동이 한창인데요. 상상을 초월하는 별별 쓰레기를 다 만날 수 있다고요.